인천시가 추진하는 인천도시철도 삼 호선과 용현 서창선, 송도트램 등이 반영된 제이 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안이 오는 십삼 일 국토교통부의 승인으로 최종 확정됩니다. 장철배 인천시 교통국장은 십일 일 인천투데이와 통화에서 제이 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인천시가 건의한 노선 일곱 개가 전부 반영돼 승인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앞서 인천투데이는 국토부가 이번 주 안에 제이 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을 승인할 예정인 것으로 파악됐다고 보도했습니다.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은 십 년 단위 계획으로 광역시도 내 도시철도 설립계획이 담깁니다. 인천시는 제일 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이 올해 만료돼 올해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적용될 제이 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안을 국토부에 지난해 이월 건의했습니다. 인천시가 건의한 도시철도망 내 도시철도는 일곱 개입니다. 인천 삼 호선 송도 검단선과 용현 서창선, 송도트램, 부평 연안부두트램, 인천 이 호선 논현연장, 영종트램, 가좌 송도선입니다. 도시철도 일곱 개 모두 오는 십삼 일 국토부 최종 승인을 받으면 예비타당성 조사 등 행정 절차를 거쳐 사업이 진행됩니다. 구체적인 노선을 보면 인천 삼 호선 송도 검단선은 인천 일 호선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에서 수인분당선 신포역, 수도권 전철 일 호선 동인천역, 청라국제업무투자구역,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, 인천 이 호선 왕길역, 인천 일 호선 검단 호수공원역을 연결하는 노선입니다. 총 사업비는 삼조 이천백칠십구억 원으로 추산되며 비씨값은 영 점 팔입니다. 시는 이 노선이 추진되면 인천 검단에서 인천 송도까지 철도 통행 시간이 삼십사 분 단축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당초 이 노선은 인천 삼 호선 순환선으로 추진됐으나 경제적 타당성을 고려해 인천 일 호선을 연계한 순환선으로 추진됩니다. 용현 서창선은 옹진군청부터 인천 미추홀구 소재 수인분당선 인하대역, 인천 일 호선 인천터미널역, 서창이지구를 연결하는 십일 점 사육 킬로미터 경전철 노선입니다. 시는 인천 동서생활권 간선축 구축과 철도 소외지구인 서창지구와 구월이지구 교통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이 노선을 설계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노선 총사업비는 일조 이천십억 원으로 추산되며 비씨값은 영 점 칠일입니다. 이 노선이 개통하면 철도 통행 시간은 십사 분이 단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송도트램은 인천 일 호선 인천대 입구역에서 송도 달빛축제공원역, 캠퍼스타운역, 첨단산업클러스터 등을 팔자로 순환하는 이십오 점 일 킬로미터 트램 노선입니다. 총 사업비는 칠천사백육십일억 원으로 추산되며 비씨값은 영 점 구사로 나왔습니다.
시는 이 노선이 개통되면 철도 통행 시간이 십 분 단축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아울러 인천시는 부평 연안부두선 역시 추진합니다. 이 노선은 수도권 전철 일 호선 부평역부터 인천 가좌역, 인천역, 인천항 연안여객 터미널 십구 점 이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트램 노선입니다. 총 사업비는 육천사백사십일억 원으로 추산되며 비씨값은 영 점 팔오로 나타났습니다. 시는 이 원도심 지역 균형 발전과 서울 방면 이동 편의성을 향상하기 위해 이 노선을 추진하고 있으며 노선이 개통하면 철도 통행 시간이 팔 분 단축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인천 이 호선 논현 연장선은 인천 이 호선 남동구청역에서 서창 일, 이 지구, 도림지구, 수인분당선 논현역을 연결하는 칠 점 오이 킬로미터 노선입니다. 사업비는 칠천구백팔십이억 원이 투입되며 비씨값은 영 점 칠팔입니다. 영종트램은 영종 하늘도시에서 공항철도 운서역과 공항신도시 십일 점 영삼 킬로미터 연결하는 노선이고 사업비는 삼천구백칠십칠억 원이 투입됩니다. 비씨값은 영 점 팔입니다. 인천시는 지티엑스와 제이공항철도와 연계한 철도 환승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이 노선이 개통 시 십삼 분 정도 단축될 것으로 예측됩니다. 가좌 송도선은 인천 가좌역, 제물포역, 인하대역, 인천 대입구역 십사 점 오 킬로미터를 잇는 경전철 노선이며 총 사업비 일조 육천칠백구십일억 원, 비씨값 영 점 칠일로 나타났습니다. 인천시는 제일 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한 주안 송도선 대안노선으로 가좌 송도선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. 장철배 시 교통국장은 노선 일곱 개를 제이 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안에 담아 국토부에 승인을 요청했다며 노선 일곱 개가 망계획에 전부 반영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인천시는 오는 십삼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제이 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 확정에 따른 유정복 인천시장의 기자브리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